가운데 공이 막히는 걸 확인하고요. 핸드 드립 한 번을 누르고요. 그 다음에 요거를 물을 버리고요. 다시 200을 담고요. 원두를 넣고요. 초를 누르고 잘 저어줍니다. 너무 많이 저어주지 말고요. 10초만 저어주세요. 1분 정도 되면 물을 버리고요.
선생님 안녕하세요.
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예, 뭐 동영상 찍고 있어요. 잠깐만요. 금방 끝.
미안해요.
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어서 오세요. 지난주에 우리 했어요, 만나.
아, 그래요?
네.
오늘 그 6개 예약 시작해가지고 지금이랑 시작하였어요.
오, 그러셨어요. 아, 네.
1분 30초가 되면 물을 내려주세요.
네, 했어요. 지난주 주일날 처음 예. 너무 좋아하더라고요.
아, <laughs> 저도 오늘 처음 만났습니다.
한국에 와서. <laughs> 그러셨군요. 네.
<laughs> 네, 그 쭉 끝나고 나면 수료식 다 같이 하거든요.
잘하셨어요. 아, 네. 네. 아, 네. 알겠습니다. 중간에 뭐 보고서 같은 것도 있고 그런 것 같아요.
있어요. 예, 3과에서 6과 사이에 뭐 홈페이지 거기 올라와 있으니까 보여주시면.
네. 알겠습니다. 네, 네.
물이 다 내려가는 걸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.
안녕하세요, 목사님. 네. 잘 가요.
예, 잠가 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요거는 내려주시고 이렇게 서빙하시면 됩니다.